네. 자, 높이 얘기가 지금 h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t라는 건 t초 후란 얘기죠. T초 후. 그럼 상태가 어떤 상태인 거냐면, 지금 80m 건물에서 그냥 똑바로 쏘아 올린 거야. 그럼 중력이 있으니까 언젠간 떨어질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떨어질 때 보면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옥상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지면으로 떨어졌대요. 그럼 대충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제 물체가 쏘아 올렸다, 지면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지금 어떻게 되면 그냥 요대로 쓰시면 돼. 높이가 어떻게? 지면 위로 닿았다는 얘기는 높이가 지금 제로가 됐다는 뜻이야. 제로. 그럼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30t 플러스 80이라고 하는 이 높이가 어떻게 되면 이제 제로가 될 때 몇 초가 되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계산하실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5로 나누시는 게 편하시는 거지, 그지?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 그럼 이거는 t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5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5로 나누시니까 마이너스 16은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8하고 2로 되나? 8하고 2. 마이너스는 이제 여기다 붙여주시면 되겠네. 그럼 t 마이너스 8 요거 하고 그 다음에 t 플러스 2 요걸로 이제 인수분해가 되시죠. 그럼 t라고 하는 거는 8 또는 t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는 건데, 시간이라고 하는 건 양수잖아요. 양수. 8초. 8초 그러면 8초. 그래서 t는 양수가 될 테니까 8초만 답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8초.